안녕하세요. 성경의 가장 중요한 중심 주제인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의 완성 십일 단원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확신함 사십일과 진리 안에서 성장하기입니다. 오늘 본문은 유다서입니다. 야고보서의 저자인 그 야고보는 예수님의 젖동생이었는데 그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가 기록한 유다서입니다. 그 유다서의 내용은 이래요. 유다의 교회 공동체를 공격하던 이단들, 이단들 실체를 밝히 드러내고 바른 믿음의 사수를 권면하는 말씀이 바로 유다서입니다. 현재 한국교회에 수많은 이단들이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또 사이비와 이단의 그 공격으로 인해서 교회가 많은 어려움도 겪고 있고요. 날로 그 피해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단과 사이비는 오늘도 우리의 가정과 교회에서 우리를 공격하고 어렵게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진리 안에서 성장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유다는 거짓 교사들이 교회에 몰래 숨어 들어왔다고 말합니다. 오늘날도 이단과 사이비가 자기 신분을 숨기고 교회에 침투한 것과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들은 구원받은 후면 후엔 뭐 어떻게 살든 상관이 없다면서 손쉬운 구원을 말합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사람들이 방종의 삶을 빠지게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은 성도라면 거룩한 삶의 책임이 마땅히 있습니다. 사실 신앙의 위험을 빠뜨린 이단은 갑자기 등장한 것이 아닙니다. 신약의 사도들과 더불어 구약의 선지자들이 거짓 교사의 출현을 이미 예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유다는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진리의 말씀인 성경 전체를 통해 이단의 공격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지 않으면 이단을 분별하고 또 신앙을 지킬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 말씀으로만 우리를 지킬 수가 있습니다. 유다는 이단으로부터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또 교회를 지키기 위해서 세 가지를 말합니다. 첫째는 거룩한 믿음 위에 서라. 둘째, 성령으로 기도하라. 셋째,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모두가 다 현재형입니다. 즉, 한 번 믿으면 어떻게 살아도 상관없다는 이단들과는 달리 오늘도 성도는 거룩함을 추구하는 성장을 계속 현재적으로 계속해 나가야 한다는 것이죠. 진리 안에 성장하지 못하면 신앙과 교회를 지킬 수 없습니다. 거룩하게 하시는 성령님을 의지하여 자신의 신앙을, 교회의 신앙을 지켜야 합니다.
공과 진행은 유다서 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이고요. 암송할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요점 말씀은 자신과 교회를 지키기 위해서 진리 안에서 성장해야 한다입니다. 유다는 거짓 교사들의 위협에 있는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들에게, 교회 성도들에게 자신을 지켜야 한다고 편지합니다. 왜냐하면 이단의 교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방종으로 바꾸기 때문입니다. 이단은 당시 이단은 영지주의인데 한 번 구원받으면 죄를 지어도 죄가 아니다는 손쉬운 구원의 거짓 가르침으로 성도들을 미혹했습니다. 믿기만 하면 끝이라는 거죠. 하지만 구원받은 우리에게 의로워진 것은 끝이 아니라 선한 싸움의 시작입니다. 이단의 공격은 이미 오래전부터 시작되었고 앞으로도 계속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거룩하게 성장시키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여전히 필요합니다. 말씀 속에 들어갑니다. 첫째, 거짓 교사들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거짓 교사들의 특징은 분열을 일으키고 육에 속하며 성령이 없습니다. 이단 사이비는 교회에 들어와 분열을 일으키는 것이 목적입니다. 이단이 들어오면 교회가 깨지고 분열하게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쉽고 매력적인 구원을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어 구원받았으니 죄를 지어도 회개할 필요가 없다. 더 이상 율법을 지키지 않아도 된다는 것이죠. 이 교리를 사용하는 대표적인 이단이 누굽니까? 구원파입니다. 이 교리는 삶을 방탕하게 만들어 교회의 분열을 조장합니다. 그러나 참된 진리는 교회를 하나 되게 하는 거룩한 성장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둘째, 거짓 교사들의 특징을 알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할까요? 사도들의 가르침은 복음을 바로 알고 믿고 기억해야 합니다. 이단은 어제 오늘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미 거짓 교사들의 출현은 사도들을 통해서 이미 예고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진리인 성경을 통해서 거짓 교사들의 공격을 대비할 수 있습니다. 이단의 대표적인 특징은 성경 왜곡이죠. 대표적으로 구원파는 예수 믿고 의롭게 되는 칭의가 전부다고 주장합니다. 이 이후에 어떻게 살아도 상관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참된 구원은 점진적인 영적 성장이 필요하다고 주장하죠. 소명, 중생, 회개, 신앙, 칭의, 수양, 성화, 성도의 견인, 영화라는 논리적인 시간적인 순서가 있는 것입니다. 셋째, 이단으로부터 자신을 어떻게 지킬 수 있을까요? 우리를 어떻게 지킬 수 있을까요? 믿음으로 세우고 성령으로 기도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림으로 지킬 수 있습니다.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의 본문을 보면 지키다란 동사 하나와 세우며 기도하며 기다리라는 분사가 세 개가 나옵니다. 즉 지키기 위해서는 세 가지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첫째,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워야 합니다. 진리는 삶의 거룩한 열매를 맺게 하기 때문이죠. 둘째, 성령으로 무시로 기도해야 됩니다. 구원받은 우리는 여전히 연약하기 때문에 성령의 도우심을 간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셋째, 우리는 예수, 그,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려야 합니다. 구원의 확, 약속은 확실하기 때문입니다. 모두 현재 시제입니다. 모두 현재 시제로 거룩한 성장인 성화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월터 마샬은 자신의 책 성화의 신비에서 크리스찬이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살기 위해서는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은혜의 방편을 힘써 추구하고 누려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우리는 거룩한 성장을 이루는 은혜의 방편인 말씀, 성례 그리고 기도로 힘써 훈련을 받고 누려야 할 것입니다. 구원을 이루는 은혜의 방편으로 훈련받아 거짓된 사상으로부터 우리의 신앙과 가족 그리고 교회를 지켜야 합니다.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이 말세 시대의 성경적 가르침이 왜 중요한지 서로 함께 나눕니다. 함께 기도하는 것은 주여 믿음의 성장을 도우시는 성령님을 의지하게 하소서. 그리고 이단의 그 성경 공부에 미혹되지 말고 교회 안에서 목사님의 바른 가르침을 배우도록 하십시다. 주기도문과 대표기도로 이번 모임을 폐회합니다. 감사합니다.